우리 모두는 아름답고 이상적인 세상을 바라면서 또한 추구하면서 꿈을 꾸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하루하루 또 시간이 지날 때마다 우리나라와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점점 점점 좋아지기를 원하지 점점 점점 나빠지기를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선거가 있을 때마다 투표를 하고 또 정치적인 이야기에 참여를 하고 그렇게 하게 되죠. 그래서 어찌됐든 우리는 이상적인 나라, 좋은 나라, 좋은 세상, 그리고 우리의 후손들도 그런 나라에서 살기를 원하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 우리가 꿈꾸는 세상에 대한 목표, 그러니까 모델, 그것을 먼저 우리의 마음속에 그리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목표가 있어야지 그것을 향해서 나라를 만들어 나아갈 수가 있지, 목표도 없이 그냥 그저 좋은 세상, 아름다운 세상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사람마다 다 다르게 생각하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제일 먼저 우리가 만들어 대, 만들어야 될 세상, 아름다운 세상, 좋은 세상, 그 목표점이 어디냐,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하고 그렇게 세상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바로 우리에게 그 목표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이야기를 하자면 어떤 세상이 가장 이상적이고 아름다운 세상인가, 우리가 살고 싶은 세상인가 라고 했을 때 메시아가 다스리는 세상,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스리는 세상이 가장 아름다운 세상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오늘 본문의 말씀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으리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그는 메시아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실 때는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않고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않고 공의와 정의를 제대로 세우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반대로 예수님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리는 세상은 그런 세상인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어떤 세상일까요? 아직까지 불완전한 세상. 자, 그런 세상은 어떤 세상이냐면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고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는 그런 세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대로 많이 속죠. 그리고 사람들에게 듣는 대로 많이 속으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없이 많은 마케팅에 노예가 되어서 또 그런 광고에 어떤 노, 속아 넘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것들을 구입하고 그렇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보는 것에 속고 듣는 것에 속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가 이천삼 년도에 개봉했던 영화인데 데이비드 게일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아마 거의 잘 모르실 겁니다. 그렇게 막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영화는 아닌데요. 좀 무거운 영화입니다. 어떤 사형제도에 대한 이제 영화인데요. 이 데이비드 게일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학교에서 철학과 교수면서 사형제도를 반대하는 단체 대표였습니다. 근데 어느 날 이제 그 자기 제자의 어떤 꼬임에 넘어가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것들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학교에서 교수직도 잃어버리게 되고요. 그다음에 가정이 파탄이 나서 이혼을 하게 되고요. 자녀의 양육권까지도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런 그 데이비드 게일에게 유일하게 그 희망이 되는, 유일하게 위로가 되는 사람이 한 명 있었는데 그거는 같이 이 사형제도 폐지 운동에 참여하고 있었던 어 이제 여성분인데 자기랑 친하게 지낸 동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만이 유일하게 자기를 이해해주고 자기를 위로해주고 자기의 편이 돼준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랑 같이 이제 열심히 열심히 이제 사형제도 폐지 운동을 하고 있는데 어느 날은 이 여성분이 이름이 콘스탄스인데 이 사람이 이제 기절한 거예요. 쓰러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병원에 데려가서 알아봤더니 백혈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겁니다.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아서 투병을 하지만 결국에는 이제 죽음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런 상황에서 이 두 명이, 이 데이비드 게일이라는 사람과 콘스탄스라는 사람이 서로 계획을 하나 세워요. 그게 뭐냐면 자기들이 사형제도 폐지에 대해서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인간의 오판의 가능성에 대해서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아무도 듣지 않는 거예요. 그게 마치 당연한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그런 게 대해서 별로 신경 쓰지 않으니까, 우리가 그러면 어차피 내가 나도 잃을 걸 다 잃었고 어차피 이제 이 콘스탄스라는 여성분도 곧 죽을 목숨이기 때문에 그 우리가 죽기 전에 정말 죽으면서 우리가 이 사형제도에 대한 이 오판의 가능성, 잘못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이 세상의 경각심을 알리고 모든 것을 끝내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떤 계획을 세웠냐면 이 여성분이 자살을 해요. 자살을 하는데 마치 이 데이비드 게일이라는 사람에게 성폭행을 당하고 살인을 당한 것처럼 위장을 하고 자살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살인 사건이 일어났으니까 막 이제 조사가 나오게 되는 거죠. 막 조사가 나와가지고 막 여러 가지 정황과 막 거기 막 지문과 막 이런 것들을 다 이제 판단해 봤을 때 이 데이비드 게일이라는 사람이 이 여성분을 죽였구나. 그래서 일단 감옥에 가요. 감옥에 가고 이제 사형 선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이제 사형날이 다가오고 있을 때 어떤 잡지 기자랑 계속해서 인터뷰를 하는 거예요. 이 게일이라는 사람이. 그러니까 당신이 내가 사실은 이런 이런 일을 저지르지 않았다라고 이제 무죄함들을 이야기하지만 이제 결국에는 사형이 집행이 되고, 그 사형이 집행되고 난 이후에 뭐가 이제 밝혀졌냐면 그 여성분이 이제 그 자살을 할 때 찍은 테이프가 있습니다. 그, 그 테이프가 공개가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다 놀래가지고 우리가 무고한 사람을 죽였구나, 우리가 잘못 알았구나, 자, 이렇게 되는 그런 뭐 내용입니다. 굉장히 이제 무거운 이야기지만 우리에게 어떤 그런 인간의 오판의 가능성에 대한 경각심을 알려주는 그런 내용이죠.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내용을 통해서 결국 이제 이 감독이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사형제도뿐만이 아니고요, 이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다 진실은 아니다. 우리가 추측하고 생각을 하지만 그렇게 바라보는 것들이 꼭 다 진실을 담고 있는 건 아니다. 그래서 우리는 충분히 잘못 생각할 수 있고 잘못 판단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조심해야 된다. 자, 이런 메시지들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는 사실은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뭐 재판을 할 때도 잘못된 재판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고한 사람들이 감옥에서 오랫동안 살다가 나중에서야 그게 밝혀져가지고 감옥에서 이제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또 어떤 때는 의도적으로 어떤 사람을 모함해가지고 감옥에 집어넣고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바로 그런 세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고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는 그런 불완전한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억울함을 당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슬퍼하고 아파하고 억울함을 당하면서 힘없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세상에서 우리가 지금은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통치하는 세상은 어떤 나라인가? 그런 억울한 사람이 하나도 없는 나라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눈에 보이는 대로 귀에 들리는 대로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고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시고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으십니다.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시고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하시고 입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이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억울함이 전혀 없는 완전하게 공의롭고 정의로운 그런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런 세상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는 세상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통치하시면 억울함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눈에 눈물이 없습니다. 모든 것을 정직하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자비하심으로 판단하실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께서 통치하는 세상은 그렇게 아름답고 공의롭고 우리가 추구하는 그런 세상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 또 예수님께서 통치하시면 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자, 육 절부터의 말씀입니다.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아멘. 또 예수님께서 통치하시는 세상은 어떠냐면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삽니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포식자랑 그다음에 이제 먹히는 관계이기 때문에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눕고 어린아이가 이런 모든 뭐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고 송아지도 함께 있고 아무튼 같이 공존할 수 없는 모든 것들이 다 공존하는 그런 세상이에요. 근데 서로 자기가 막 높다, 내가 더 너보다 세다 이런 것들이 하나도 없고 전부 다 그냥 서로 서로를 배려하고 서로 서로를 섬기고 서로 서로를 사랑하는 해됨이 없는, 누구도 높고 낮음이 없는 그런 세상이 바로 예수님께서 통치하시는 세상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곳에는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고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심을 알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안에서 우리 모두는 평등하다. 내가 뭐 나이가 많거나 힘이 있거나 돈이 있어서 내가 너보다 높다 이런 것이 아니라 모두가 전부 다 하나님 안에서 사랑의 관계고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로 동등하기 때문에 이런 해됨과 높아짐이 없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세상이 그럼 언제 완벽하게 이루어질까요? 이 땅에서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네, 이 땅에서는 완벽하게 이루어지긴 어려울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재림하시는 그때 이 세상이 완벽하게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자, 이게 이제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정말 이 이사야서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나오는 이 말씀, 정말 예수님께서 통치하시고 메시아가 통치하셔서 정말 아름답고 가장 좋은 세상을 우리가 살게 될 것인데, 그건 일단 미래적인 이야기잖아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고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임하게 될 때 이제 그때의 이야기인데, 그러면 지금 우리는 아, 그거는 이제 미래에 이루어질 이야기니까 그냥 우리는 지금 뭐 그냥 그날만 바라보면서 우리가 그냥 뭐 지금까지 사는 대로 그냥 살면 되지 뭐, 이제 이렇게 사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날을 바라보면서 그날만 고대하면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땅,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도 그러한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물론 완벽하게 백 퍼센트 되진 않을 거예요. 그러나 부분적으로라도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나라를 우리가 만들어 나가길 원하시는 겁니다. 좀 간단하게 비유를 들어서 이야기하자면, 이 땅에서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은 모델하우스를 짓는 일이랑 비슷하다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결국에 가게 될 원래 집이 있어요. 원래 집이 있는데 아직까지 거기는 아니지만 거기랑 이제 비슷하게 똑같이 생긴 구조나 이런 것이 똑같은 모델하우스에서 우리는 이 땅 것을 살다가 나중에는 진짜 집으로, 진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모델하우스에서의 삶을 열심히 열심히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 세상을 우리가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 가장 필요한 것이 뭘까요?
바로 오늘 본문 말씀 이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 우리 메시아 위에 여호와의 영, 주님의 성령이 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와 총명의 영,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셔서 그 메시아가 그 모든 일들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천국의 모델하우스를 지어갈 때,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며 나아갈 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뭐냐? 여호와의 영이에요. 성령입니다. 성령. 그래서 우리에게는 성령이 있어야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모든 일들을 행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확장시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받고 늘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성령을 받는 것이랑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랑 조금 이제 다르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마다 이미 성령을 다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이미 다 성령을 받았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삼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아멘. 자, 여기서도 보시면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너희가 처음에 성령을 받은 것이 어떻게 받은 것이냐? 율법의 행위로 받은 것이냐? 아니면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성령을 받은 것이냐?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처음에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을 우리의 주님이라고 고백할 때 이미 우리에게는 전부 다 성령님이 임하셔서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전부 다 성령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자, 근데 여기 삼 절의 말씀과 같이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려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을 받았는데 성령 충만한 삶을 살지 못하고 계속해서 육적인 것을 쫓아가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때 성령을 받지만 끊임없이 성령 충만함을 추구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성령 충만한 삶은 무엇인가? 어떻게 하면 성령이 충만한 것이죠? 어떻게 살아야 우리에게 성령이 충만할까요? 충만하다는 말이 뭘까요?
일단 가득가득 차서 넘치는 거예요. 그죠? 뭔가 부족하고 없고 이런 게 아니고 가득 차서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능력이, 성령의 임재가, 성령의 인도하심이 우리 가운데 가득 차서 넘쳐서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는 상태를 성령 충만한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성령 충만을 받으려면 반드시 전제가 돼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말씀 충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신 이 말씀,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충만하지 않고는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이나 이런 내용들을 보시면요, 언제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될 때 성령이 임하고 성령이 충만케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 사람들이 기도하다가 성령이 충만하니까 뭐를 했느냐? 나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 그렇게 사도행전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해서 반드시 우리에게 전제돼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먼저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하지 않으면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을 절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에 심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고요. 그럴 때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를 점점 점점 확장시키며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떤 위대하고 대단한 사람, 그런 사람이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때로는 뭐 그냥 좀 볼품없고 잘난 것이 하나도 없지만 성령께서 임하시면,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면 이 세상을 바꿔나갈 수 있고 하나님의 통치를 이 세상 가운데 확장시키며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같이 평범한 사람들도 얼마든지 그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일 절 말씀을 보시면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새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아멘. 그러니까 이게 메시아에 대한 예언인데 이 메시아가 이새의 줄기, 이새의 족보에서 나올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저 근데 왜 이새의 줄기 말고 다윗의 줄기라고 하면 되잖아요. 그죠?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다윗이라 그러면 모두가 다 알아요. 다윗의 자손, 다윗의 가문에서 태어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훨씬 사람들이 잘 이해할 것인데 왜 굳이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을까? 자, 그 이유는 뭐냐면 메시아의 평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뭔가 굉장히 위대한 가문에서 출생하는 것이 아니고 이새라는 어떻게 보면 평범한 사람의 뿌리에서 메시아가 탄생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막 위대하고 막 능력 있고 이런 분이 아니고 평범한 출신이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주의 성령께서 임하셨을 때 놀라운 일들을 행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인물들 중에 굉장히 유명한 인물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빌 게이츠 이런 사람. 혹시 빌 게이츠의 아버지가 누군지 아시나요?
잘 모르시죠? 자, 그러면 스티브 잡스, 아이폰을 만들고 막 애플사를 만든 스티브 잡스의 아버지 아십니까? 잘 몰라요, 그죠? 왜냐면 그 뭐 그분들의 명성이 그 아버지 대부터 이렇게 이어진 것이 아니고 갑자기 막 스티브 잡스가 엄청난 일을 행하고 빌 게이츠가 갑자기 엄청난 일을 행했기 때문에 사실 그분들의 뭐 조상이 어떻게 됐든지 아버지가 어떻게 됐는지 우리는 전혀 몰라요. 그래서 만약에 스티브 잡스의 아버지의 이름을 딱 대면서 그 자손에서 누가 태어날 것이다 그러면은 우리가 그게 누군데? 그게 뭔데? 약간 이러겠죠. 근데 만약에 스티브 잡스의 아들이다 이러면 우리가 와 이러겠죠. 자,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이새의 줄기, 어? 그게 누군데? 근데 다윗의 자손? 그러면 아 이러잖아요. 네, 그만큼 어떤 메시아의 평범성에 대해서 아주 겸손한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임하실, 평범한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임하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새의 줄기라는 표현을 사용하게 됐다라는 것이죠. 자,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도 평범해요, 그죠? 우리 중에 뭐 누구도 그렇게 엄청나게 위대하거나 잘나거나 능력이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 우리가 어떻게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며 나아갈 수 있을까? 당연히 우리의 힘으로는 안 돼요. 우리의 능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나가는 일은 하나님께서 원래부터 그렇게 만드셨어요. 위대한 사람을 들어서 사용하시는 게 아니고 평범한 사람을 위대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위대한 일이 이 땅 가운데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우리가 결국 궁극적으로 가게 될 그 소망의 나라, 그 아름다운 나라, 우리가 꿈꾸는 그 세상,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그 나라를 향한 소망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리고 동일하게 우리에게 어떤 사명을 주셨느냐? 그 나라를 이 땅 가운데 확장시키며 나아가라. 이 땅 가운데 천국의 모델 하우스로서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능력의 나라, 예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 나라, 성령님이 통치하시는 그 나라를 평범한 우리가 성령의 능력을 의지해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감으로 이 땅 가운데 확장시켜 나가라. 하나님께서 그 사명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그 사명을 받은 자들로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 공의가 있는 나라, 정의가 있는 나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자비가 있는 나라, 그 나라를 확장시키며 나갈 수 있는 거룩한 주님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육 절부터의 말씀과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충만하여서 그 누구도 누구 위에 높아지지 않고 서로 서로를 사랑하고 배려하고 서로 서로를 아껴주며 우리가 모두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라는 것, 하나님 안에서 한 백성이라는 것 기억하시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거룩하게 세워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